오, 비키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랑파랑입니다. 오늘 알아볼 캐릭은 세이나입니다. 스토리 멤버기도 하고 처음에 공짜로 주는 캐릭이라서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튜토리얼 이후로 안 키우실 텐데 이번에 수영복 스킨이 새로 나왔습니다. 자, 일러스트는 물론이고 이런 쓰리디 모델링까지. 캬, 여기 탄 자국 보이십니까? 엄한 데서 디테일에 보시면 일러스트에도 이렇게 탄 자국. 사실 뭐 바람 속성 오성 캐릭터 나노아가 딜러다 보니 같은 딜러 포지션인 사성 세이나를 굳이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만 스킨 났을 때 아니면 뭐 언제 조명해 보겠습니까? 바로 스킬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메인 스킬 이름은 신풍섬이고요. 보시면 바람 속성 표식을 발동할 수 있고 선풍을 생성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적한테 표식이 있고 저희 회오리 회오리 보이시죠? 요게 선풍입니다. 자, 다음 필살기 열공 단파참. 큰 범위의 참격을 발동해 피해를 입힌다. 그리고 표식 발동은 메인이랑 동일하고요. 필살기. 자, 이제 세이나의 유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유파는 첫 번째 유파는 스킬이 다중공격으로 변해 참격이 더해지는 광역 피해 유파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 섬 이중주 이 단계 메인 스킬 승용참이 추가됩니다. 자, 메인 스킬을 한번 쓰고 보시면 불빛이 들어가 있죠. 승용참. 자, 다시 한번 메인 스킬 쓰고 승용참. 자, 두 번째 섬 그림자춤 메인 스킬 신풍섬. 자, 메인 스킬 이름이 신풍섬이죠. 신풍섬 그리고 승용참을 시전하면 자동으로 회선참이 나갑니다. 자, 메인 스킬 쓰고 회선참 쓰고 회선참. 자, 그 다음 질섬사면 메인 스킬 신풍섬과 승용참을 시전하면 여러 개의 검기를 추가로 시전한다. 자, 메인 스킬 시전하면 검기 나가죠. 주변으로 검기 나가고. 자, 회오리배기 일반 공격 마지막 단계와 회선참을 시전하면 여러 개의 검기를 추가로 시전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번역 오류가 있습니다. 위에 간단히 설명을 간단히 해서 읽어보면 마지막 단계와 회선참이 검기를 추가로 시전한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개의 검기가 나가지 않아요.
자, 일 번 공격, 마지막 검기 나가는 거 보이시죠? 검기. 자, 마지막으로 폭풍회전. 이건 메인 스킬이 목표를 명중하면 공격력이 올라가는 겁니다. 심플하죠? 그래서 첫 번째 메인 유파는 광역 피해 유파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렇게 여러 적을 상대하는데 꽤 특화가 돼 있어요. 보시면 스킬도 자주 돌리면서 검기도 막 나가고. 자, 이제 두 번째 메인 유파를 설명하겠습니다. 두 번째 메인 유파는 스킬 시전 후 원거리 일반 공격으로 견제하는 유파라고 되어 있는데, 두 번째는 차례대로 보지 않고 제일 중요한 건 볼, 볼게요. 자, 섬개운, 이게 키카드입니다. 보시면 메인 스킬을 시전하면 일반 공격이 검기 공격으로 변경되어 육 초간 지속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메인 스킬을 쓰고 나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일반 공격 범위가 엄청 넓어진 걸 볼 수 있어요. 범위가 넓어졌죠? 원래는 세이나는 근접 공격 딜러기 때문에 지금 캐릭터 주변에 보이시는 원, 이게 공격 범위예요. 근데 이제 잠재력을 익히고 나면 이렇게 넓어집니다. 그리고 넓어진 만큼 이렇게 검기가 나가고요. 그리고 검기를 맞는 대상에 이렇게 막 빗금처럼 그어지는 이펙트 보이시나요? 저게 섬질풍입니다. 섬질풍, 일반 공격이 피해를 입히면 삼십 퍼센트 확률로 목표 위치에 다중검기, 목표 위치입니다. 적의 위치에 회전하는 검기 무리를 생성하고 범위 다중 피해를 입힌다. 나머지 세 개의 카드는 시각적으로 변하는 건 없습니다. 모래폭풍 같은 경우에는 피해를 동일한 목표에게 피해를 입힐 때마다 일반 공격 피해가 증가하는 거고요. 연무바람은 이제 메인 스킬 시전하고 나서 칠 초 동안 공격 속도 증가. 그리고 모래 붕괴는 일반 공격이 피해를 입히면 필살기 피해가 축적됩니다. 모래폭풍을 보고 짐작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제 동일한 목표에게 피해를 입힐 때마다죠. 그러니까 단일 공격 트리입니다. 보스 전용이란 얘기죠. 다른 캐릭터들도 일반 공격을 강화하는 이유는 보통 보스 전용이라고 생각해보면 비슷한 흐름이 느껴집니다. 자, 이제 공용 알아보겠습니다. 용자의 본능, 근거리 목표에게 입히는 스킬 피해가 십이 퍼센트 증가한다. 이건 스킬 피해죠. 메인 유파 두 번째는 일반 공격 피해 증가하기 때문에 첫 번째 유파와 잘 어울립니다.
떨어지는 석양. 피해를 입히면 목표의 강인함이 감소한답니다. 해당 효과는 십 초마다 한번 발동하고요. 이 보시면 강인함이 사 점 팔 퍼센트라서 별로 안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스킬 레벨이 꽤 올라가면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세이나가 피해를 입히면 강인도가 떨어집니다. 지금 체력 위에 강인도 보이시죠? 뚝 떨어졌죠? 자, 다시 십 초를 기다렸다가 뭐 스킬을 따로 쓴 것도 아니고 그냥 평타만 한 대 갈겨도 강인도가 뚝 떨어집니다. 뚝! 보이시죠? 떨어지는 석양 육 레벨 정도 되면 내 공격력과 상관없이 강인함을 무려 십이 점 팔 퍼센트나 깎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한 카드입니다. 검기의 위협. 중원거리 목표에게 입히는 일반 공격 피해가 증가합니다. 용자의 본능이 스킬 피해가 증가하는 것과 정반대죠. 이건 두 번째 메인 유파와 어울리는 카드입니다. 열공 파무참부터 열공 연무참까지는 필살기 트리고요. 파무참은 이제 목표를 처치하면이기 때문에 쫄들이 많이 나오는 데서 유용한 거고, 신인참은 시전하면 팀 전체 공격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범용적으로 좋습니다. 연무참은 피해를 입히면 세이나의 공격력이 증가한다지만 최대 삼 스택, 그러니까 세 명 이상의 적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쫄이 많은 구간에서 유용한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잘 어울리는 지원 트리를 봐야겠죠? 바람 속성은 세이나 외에는 안즈와 카나체밖에 없기 때문에 뭐 나노하는 딜러죠. 안즈와 카나체를 지원으로 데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건 어디까지나 세이나에 대한 영상이기 때문에 안즈 지원 트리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빠르게 핵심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안즈의 지원 스킬을 보시면 역풍의 주둔이라는 건데, 바람벽을 세워 스킬 피해를 입히고 바람벽이 지속적으로 주변 목표에게 표식을 부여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벽만 깔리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장판이 이렇게 깔리죠. 이 장판이 바람적 주변의 범위 피해입니다. 자, 그 사실을 알고 안즈 지원 유파, 첫 번째 지원 유파를 보시면 바람벽의 수가 증가하고 보호막을 부여, 부여해 팀의 생존 능력을 증가하는 유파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말에 현혹되면 안 되고 바람벽이 증가한다를 보셔야 됩니다. 바람벽이 증가하면 당연히 범위도 넓어지겠죠. 보시면 범위가 엄청 넓어졌죠. 바람벽이 두 개가 추가되면서.
그리고 다른 카드들을 읽어보시면 시전하면 메인 캐릭터 공격이 증가한다. 피해를 입히면, 그러니까 그 범위 안에 있어야겠죠. 피해를 입히려면 목표의 공격이 감소한다. 투사체 공격을 막으면, 그러니까 날아오는 공격을 막으면 메인 캐릭터의 공격력이 증가한다. 즉 그 범위 안에 있어야 됩니다. 날아오는 걸 막으려면. 나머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지원 유파, 첫 번째 지원 유파는 결국 이 범위 안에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알아두시고 두 번째 유파를 볼게요. 자, 두 번째 유파는 바람벽이 지속 피해를 입히며 아군 탄환이 지나가면 강화, 원거리 메인에 적합한 유파라고 되어 있죠. 뭐 앞에 있는 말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아군의 탄환이 지나가면 강화를 보셔야 됩니다. 순풍의 항해를 보시면 메인 캐릭터의 투사체 공격이 바람벽을 통과한 후 투사체의 속성 피해가 증가한다죠. 그럼 당연히 잘 어울, 세이나한테 잘 어울리는 건 세이나의 두 번째 트리겠죠. 일반 공격 강화 트리. 세이나가 스킬을 쓰고 나면 일반 공격이 원거리 검기로 나가니까 여기다가 벽을 깔고 벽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검기를 날려주는 트리가 되겠습니다. 다른 카드들을 읽어보면 바람 속성 피해가 증가하고, 이제 받는 목표에 받는 속성 피해가 증가하고, 그리고 목표가 받는 바람 속성 피해가 증가하고, 다 피해 증가하기 때문에 순풍의 항해를 제외하고는 첫 번째 지원 유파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강풍의 결박 같은 경우에는 목표의 공격력이 팔 퍼센트 감소기 때문에 내가 딜을 좀 더 하고 싶다 하면 강풍의 결박을 빼고 이런 피해 증가류를 넣어준다든지, 가속 강화 같은 경우에는 투사체 공격을 막으면 메인 캐릭터의 공격력이 증가한다기 때문에 어, 투사체를 막는지 안 막는지 뭐 알 수가 없다, 내가 컨트롤하기가 힘들다 싶으면 이것도 빼고 피해 증가류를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세이나의 일반 공격 트리는 그렇지만 세이나의 메인 유파 첫 번째, 첫 번째 메인 유파는 신풍섬 쓰고 승용참 쓰고 어찌됐건 근접 트리잖아요. 뭐 회오리백이나 질섬 삼연이 뭐 깨알같이 검기를 날린다곤 하지만 주된 공격 수단이 승용참과 신풍섬, 그리고 이 중간에 나가는 회선참, 근접 공격이기 때문에 장판 안에서 놀아야 하는 안즈 지원 유파, 첫 번째 지원 유파와 좀 더 잘 어울립니다. 일반 공격 트리처럼 지나갈 탄환이 없으니까요. 카나체의 지원 스킬 같은 경우에는 메인 캐릭터에게 화관을 던지고 영 점 사 초마다 돌면서 속성 표식을 부여하는 건데, 이게 화관입니다. 보이시죠? 도는 거. 카나체의 지원 유파는 일 번 트리, 이 번 트리 이렇게 나뉘지 않고 필요한 것만 쏙쏙 빼먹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카나체의 카드가 안 나오는 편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안즈와 세이나의 핵심 카드만 쏙쏙 빼먹기도 모자라니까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나체의 카드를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오면 가장 먼저 들고 가야 될 건 바람의 눈 확장. 화관이 한 바퀴 순환할 때마다 메인 캐릭터의 공격이 이 퍼센트씩 증가한다. 최대 육 스택, 그러니까 여섯 바퀴를 돌면 최대 스택의 공격이 증가하겠죠. 그리고 이 바람의 눈 확장을 뒷, 뒷받침해줄 가속 개념 전수, 화관의 순환 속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 두 배 빨리 돌면서 스택이 더 빨리 차겠죠. 세이나의 첫 번째 트리를 선택하셨다면 피어남의 미학 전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화관이 한 바퀴 순환할 때마다 메인 캐릭터를 중심으로 속성 피해를 입히는 건데 이제 표식도 부여를 하고요. 제가 카나페 지원 스킬에 조금 회의적인 이유가 이걸 잘 읽어보셔야 되는데, 보통 화관의 피해 보시면 화관의 범위 피해, 이 피해도 화관의 피해입니다. 화관의 피해, 그리고 화관이 정예 이상 목표에게 입히는 피해가 십육 퍼센트 증가, 이것도 화관의 피해입니다. 자, 선풍 가속도 화관이 한 바퀴 순환할 때마다 스킬 피해가 팔 퍼센트 증가, 이것도 화관의 스킬 피해가 증가하는 겁니다. 시너지보다는 이제 카나페 본인의 공격력에 영향을 더 많이 받는 보조 딜러에 가깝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바람의 눈 같은 시너지 위주로 쏙쏙 빼먹는 게 좋습니다. 공룡 한번 살펴볼게요. 공룡도 카나체의 공격이 팔 퍼센트 증가, 패스죠. 나의 존재 카나체의 공격이 구 퍼센트 증가, 이것도 패스죠. 그리고 나머지는 카나체의 필살기용 스킬들이기 때문에 다 패스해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카나체를 내가 카나체를 엄청 정성 들여서 키웠다, 그래서 보조딜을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다 라고 하시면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현재 다들 재화가 부족한 상태고 카나페까지 웬만한 애정이 없어서는 그렇게 강하게 키우진 못했을 것 같아요, 다들. 아, 안즈 공룡을 빼먹었군요. 죄송합니다. 안즈 공룡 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숲속 공주의 은총. 이게 생각보다 꿀카드입니다. 임의의 캐릭터가 입히는 바람 속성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삼십구 퍼센트 추가 증가인데, 세이나는 생각보다 다단 히트가 많습니다. 뭐 메인 스킬도 다른 딜러 같은 경우에는 표식을 발동시키고 나면은 그냥 육십이 퍼센트의 피해를 입힌다, 뭐 이런 식인데, 세이나는 속성 표식을 발동시켰을 때 선풍을 생성한다. 그리고 이 선풍이 기본적으로 연타기 때문에 안즈의 숲속공주의 은총, 이게 생각보다 잘 터져요. 피해 증가량도 꽤 높은 편이고요. 조력의 급류, 바람벽이 있을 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메인 캐릭터 공격력 십팔 퍼센트 증가죠. 이건 필수고요. 나머지 세 카드는 안즈의 필살기 카드이기 때문에 패스합니다. 마지막으로 돌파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돌파는 필살기 피해를 입힌 후 공격력이 십팔 퍼센트 증가죠. 필살기를 그렇게 자주 쓰지 않기 때문에 일 돌파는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머릿속에 잠깐 킵 해두겠습니다. 두 번째 돌파는 속성 표식을 발동하면 스킬 피해가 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공격 피해와는 관련이 없죠. 스킬 피해가 십사 퍼센트 증가니까 첫 번째 트리와 잘 맞고요. 삼 도를 하게 되면 목표 피해를 입힌 후 공격력이 일 점 이 퍼센트 증가, 최대 십 스택이니까 십이 퍼센트죠. 이건 트리에 상관없이 좋은 돌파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세이나가 목표를 처치한 후 스킬 피해가 십사 퍼센트 증가. 여기서 첫 번째 트리에 또 한번 힘을 실어주죠. 마지막 다섯 번째, 세이나가 일반 공격 피해를 입힌 후 필살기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자, 이건 일반 공격 피해 트리죠. 어? 그런데 필살기는 그렇게 자주 쓰지 않는데 일반 공격 피해를 준 후 필살기 피해 증가가 뭐 크게 효용이 있나? 풀돌파가 별로 안 좋은 거 아닌가 싶겠지만, 자, 일반 공격 유파의 마지막 모래의 붕괴를 보시면 일반 공격이 피해를 입히면 필살기 피해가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한다. 최대 십 스택. 이게 마지막 돌파와 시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첫 번째 돌파, 필살기 피해를 입힌 후 공격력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 그러니까 필살기와 일반 공격 트리를 이렇게 혼합으로 섞어서 사용해라, 이런 의도가 느껴집니다. 자, 여기까지 세이나의 스킬 알아보았고요. 현재 연합토벌 주력 속성에 바람이 포함되지 않아서 제대로 써먹을 곳도 없고 재화도 부족하고 더군다나 사성 딜러라서 키우기 힘 빠질 수도 있는데, 비키니 이거 좀 아깝잖아요. 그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